시편 구일 일, 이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서 쉬리라. 어려울 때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면 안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매일 겪는 일과 도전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안식을 갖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하지 않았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삶, 주 예수 그리스도께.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생명책에서 발견되지 않은 모든 사람이 유황 불못에 던져졌다고 요한계시록 이십 시 십오 분에 기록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준비된 곳, 사탄과 그의 악귀들을 위해. 그러므로 아직 당신의 생명을 주 예수님께 드리지 않은 당신, 그리고 항복하는 당신은 나와 함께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나의 하나님과 나의 아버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보리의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압니다. 나는 천국에 들어갈 다른 길이 없다는 것을 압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그것이 내가 지금 내 생명을 주 예수 그리스도께 드리는 이유입니다. 내 죄를 용서하십시오. 생명책에 내 이름을 쓰십시오. 그리고 결코 지우지 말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나와 내 모든 가족을 구하십시오. 오늘부터 주 예수님과 나의 유일한 구주. 나는 영 안에서 주님이신 당신만을 경배할 것이며 진실로 결코 다시는 절대로 나 자신을 누구에게도 엎드리지 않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엎드릴 것입니다. 오직 그는 모든 명예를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모든 영광과 모든 힘, 영원토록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